연애의 맛 구준엽, 오지혜, 정영주, 김성원, 김정훈, 김진아의 연애는 계속된다. TV줌인. TV리포트 이혜미 기자. 연애의 맛이 시즌1의 항해를 마무리한 가운데 1기 커플들의 마지막 이야기가 공개됐다. 21일 방송된 TV조선 연애의 맛에선 김종민, 황미나, 고주원, 김보미, 구준엽, 오지혜, 정영주, 김성원 커플의 마지막 연애담이 그려졌다. 이날 고주원은 김보미의 제주도 집을 방문했다. 고주원은 취직 축하도 해주고 싶었고 요즘 험한 일들이 많아서 신경이 쓰였다라며 속내를 전했다. 고주원은 방범용으로 사용감이 있는 신발을 현관에 두는 것으로 배려도 보였다. 이들은 서울과 제주도를 오가는 장거리 커플이다. 이에 김보미가 현실적인 고민을 전하면 고주원은 솔직한 마음을 내보였다. 고주원은 주변에서 질문을 많이 받는다. 진짜야? 대본 있어? 라고. 나는 내 마음대로 가는 대로 하는 거고 내 마음이 움직이니까 행동하는 거다. 우린 대본이 없다. 내 머릿속에도 대본이 없다. 있다고 해도 진심이 없다면 어떤 대사도 칠 수 없다라고 고백했다. 고주원은 또 정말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다. 내가 좋아서 하는 행동이고로 덧붙이며 지극한 마음을 전했다. 이에 김보미도 행복감을 표했다. 한편 구준엽은 오지혜를 자신의 작업실로 초대했다. 구준엽의 세레나데에 오지혜는 감동을 받은 모습. 이에 화답하고자 오지혜는 직접 만든 밸런타인 쿠키를 선물했다. 구준엽은 아까워서 못 먹겠다라며 웃었다.
나아가 구준엽은 작업실의 비밀번호를 공유하며 오지혜와의 인연을 이어갔다. 이어 김정훈과 김진아가 함께 다이어리를 꿈꾸며 지난 연애를 추억했다면 정영주와 김성원은 함께 도예 수업을 받으며 사랑과 영혼을 연출했다. 연애의 맛은 21일 시즌2를 마치고 시즌2로 돌아올 예정. 시즌1에서 이필모와 서수연이 리얼 예능 커플 중 최초로 결혼이 골인하는 쾌거를 이룬 가운데 또 다른 일기 커플인 김종민과 황미나는 안타까운 이별을 맞았다. 오는 5월 시작되는 시즌2에는 고주원 김보미 커플도 함께한다.